안녕하세요, 이햇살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지금 산세베리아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집에서 키우던 산세베리아 한 줄기가 노랗게 무름 증상이 왔었어요. 그래서 그 무른 부분을 잘라내고, 어, 이 주 정도 말려준 후에 이렇게 물에 꽂아 놓았더니 뿌리가 이렇게 건강하게 내렸어요. 지금 보시면 이 산세베리아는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 있던 한 줄기였고요. 뿌리가 나오는 기간은 이 주 정도 걸렸고, 저는 이 주하고도 한 달을 더 채워서 두 달 동안 물 올림을 한 상태랍니다. 스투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른 부분을 잘라내고 심어놨더니 이렇게 싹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산세베리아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. 제가 이 산세베리아를 흙에다 한번 심어 볼게요. 흙은 스투키를 심어 보니까 마사흙이랑 오십 대 오십으로 섞어주시면 좋더라고요. 지금 이건 마사흙인데 마사흙이랑 이렇게 오십 대 오십으로 흙을 배합해 주세요. 배수성도 좋고 흙 속에 통풍도 좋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배합을 해주시면 되시고요. 한번 심어 볼게요. 이 정도 흙을 이 정도 넣으시고 얘를 먼저 자리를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하나 완성. 이 상태로 넣고 빈 공간에, 아이고, 흙이 모자라네요. 흙을 더 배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개 완성. 이 정도 흙을 채워주시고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산세베리아를 넣고 앞뒤 빈 공간에 흙을 채워줍니다.
옆 공간에도 어, 산세베리아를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탁탁 쳐주세요. 쳐주시고 이렇게 세 개가 완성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물을 흠뻑 주세요. 자, 이렇게 산세베리아 다 심어 주었는데요. 싹이 스투키처럼 예쁘게 나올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그리고 나오면 소식도 전해 드릴게요.